할렐루야. 2023년 5월 11일 목요일 삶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며 우리의 기업이 우리의 모든 것 되심을 고백하는 오늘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사도신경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기 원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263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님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26장 52절로 66절, 민수기 26장 52절로 66절입니다. 우리 함께 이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레위인으로 계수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서 에게 난 게르 족속과 고핫에서 난 고핫 족속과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족속이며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립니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으며 아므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벳이니 레위의 딸이요 애굽에서 레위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더라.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23,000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었음이니라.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 보면 기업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단어를 우리가 알기 쉬운 말로 바꾸면 유산, 부모나 조상들이 후손을 위하여 남겨주는 재산을 말합니다. 이 유산에 대하여 미국 조지아 주립대학의 행동경제학 박사였던 토머스 스탠리 교수는 미국에서 유명한 사람들, 특별히 돈을 많이 번 사람들이 백만장자가 되어가는 과정을 연구했습니다. 그 연구 결과 부모로부터 큰 부를 물려받은 사람들은 한 세대가 가기 전에 쇠퇴하지만 좋은 습관을 물려받은 사람들은 어려운 가운데도 성공을 이루어내었다고 합니다. 그 좋은 습관에는 근면, 성실, 정직, 용기, 신앙, 행복감 등이 포함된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를 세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각 지파별 수에 따라 그 땅을 분배하라고 명령합니다. 기업, 곧 유산을 어떻게 집행할 것인가에 대하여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 26장, 민수기 26장. 인구조사를 한 이유 중에 하나도 수가 많은 지파에게는 넓은 땅을 주기 위함이었고, 그리고 또 아무것도 없는 레위 지파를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로 돕도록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장 2절 말씀에 보면 이 모든 날 마지막 날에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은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상속자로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셨고 그 예수님을 통해 여러분과 저에게도 기업이 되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얻을 기업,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받을 상속이 무엇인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에 대하여 오늘 민수기 26장 후반절을 살펴보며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 가나안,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시겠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에스겔서 20장 6절에 보면 손을 들어 그들에게 맹세하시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그들에게 찾아두었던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모든 땅 중에 아름다운 곳에 이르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실 것을 기업으로, 유산으로 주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나안 땅은요, 어떤 땅은 광야, 어떤 땅은 아무것도 없는 곳, 어떤 땅은 높은 산지, 어떤 땅은 적들, 가나안 족속과 모압 암몬들이 쳐들어오는 그런 땅이었습니다. 이 땅을 분배할 때요, 원칙이 하나 있었습니다. 강한 지파에게 좋은 땅을 준 것이 아니라 많은 수의 지파에게 넓은 땅을 주라는 것. 또 한 가지는 이 땅을 선택할 때 제비를 뽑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54절에 보면 수가 많은 기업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55절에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비를 뽑아서 광야와 같은 땅을 뽑을 수도 있고 이방 민족들과 경계를 맞대어 끊임없이 침탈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께서 왜 그 땅을 제비 뽑아라고 하셨을까요? 유다 지파는 싸움을 잘하니 적들이 있는 곳, 베냐민 지파는 약하니 안전한 곳, 이렇게 구체적으로 지시하실 수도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기는 제비를 뽑으며 그 백성들에게 유산을 나눠주게 하셨습니다. 또 오늘 본문 62절에 보면요, 레위인들에게는 어떤 것도 주지 않았다라고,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레위인에게 어떤 기업도 주지 않으셨을까요?
지파의 강함, 약함이 아니라 제비를 뽑게 하시고 레위 지파에게 아무런 땅을 기업으로 주지 않으신 이유, 그 속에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의 기업, 여호와가 그의 기업이시니라, 이 말씀들을 전하시기 위하여 또 각 지파들도 안전한 땅, 좋은 땅을 차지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고 하나님께 붙어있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기 위하여 강한 민족, 약한 민족 나누지 아니하고 제비를 뽑아, 물론 그 숫자에 따라 넓은 땅을 주긴 하셨지만 제비를 뽑아 어떤 민족들은 산성에, 어떤 민족들은 광야에, 어떤 민족들은 요단 동편에 거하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큰 유산은 가나안 땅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됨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 4절 말씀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한 것이라. 우리는 가끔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왜 내게는 유업을 주시지 않는지, 큰 돈이나 명예를 기업으로 주지 않는지 하고 생각하며 불평하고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아셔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썩지 않고 영원한 기업, 곧 하나님이 우리 기업이 되시겠다라고, 그렇게 하기 위하여 가장 귀한 독생자를 십자가에 죽게 하셨으며 우리에게 산 소망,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예수와 함께하는 삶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겁니다. 없다라고 불평하지 마십시오. 모자란다고 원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기업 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땅을 차지하든 하나님과 동행할 때 그들이 잘 될 수 있음을, 레위 지파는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았으나 하나님을 소유할 때, 하나님께서 기업 되실 때 그들이 그 백성의 중심이 되었다는 것.
여러분과 저의 가장 큰 유산은 하나님이 아버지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 썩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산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속에 거하시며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가득 체험하는, 아무것도 못 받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모든 것을 받은 사람으로 담대하게 행복하게 찬양하며 찬송하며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 말씀을 읽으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도 하나가 있습니다. 64절에 보면 인구조사를 했고요. 그 인구조사 결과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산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리라. 그 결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고 모세조차도 들어갈 수 없으며 갈렙과 여호수아만 그 땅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이 좀 원망스럽기도 합니다. 40년 동안이나 훈련된 백성들, 그들은 광야에서 죽게 하는 것. 모세조차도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불의해 보이고 또 하나님께서 불공평해 보입니다. 비록 광야에서 비난하며 하나님을 저주했던 사람들이라도 받아주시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듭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조금 장기적인 안목을 가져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이 일을 바라봐야만 합니다. 심판하시는, 차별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십니다. 광야에서 고생하다가 죽은 백성이 초점이 아니라 새롭게 살아갈 백성, 광야에서 태어났지만 가나안에 들어가서 살게 되는 이들에게 주시는 메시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며 고민과 근심, 불평과 원망의 삶이 아니라 감사와 찬송의 삶을 이 땅에 살면서 광야를 걸어가면서 그렇게 사는 사람들의 삶을 강조하고 있다는 겁니다. 좀 더 부연해서 말씀드리자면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사명이었습니다. 따라서 무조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그들에게 축복이 아니라 예배자가 되는 것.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건 뭐냐면 광야에서 태어났지만 예배자가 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모세와 아론도 들어가지 못했던 그 약속의 땅에 하나님의 주권만이 온전함을 갓난아이와 같이 말하지 못하지만 너무도 부족한 이들이지만 주님의 은혜로 들어감을 보여주고 싶어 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다시 한번 결정해야만 합니다. 여러분과 저의 존재는 어떤 존재입니까? 죄로 인하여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을 따랐으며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출애굽시키듯이 구원을 주셨는데요. 구원 이후에 우리의 삶이 어때야 되는지, 예배자가 될 것인가 아니면 내 욕심을 세워갈 것인가, 내 맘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나님을 모른 척하고 세상의 방법대로 살 것인가, 세상에서는 비록 환난을 당하나 거룩한 예배자가 되어 하나님의 뜻대로 살 것인가를 결정하는 것, 그것이 오늘 본문의 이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죽었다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거나 천국에 가지 못하는 것, 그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 살리신 이유가 무엇인지, 출애굽시키시고 구원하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설명해 주시는 것 기억하며 죄와 허물로부터 벗어났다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쁨으로 오늘도 예배자가 되어 하나님을 기쁘게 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들을 이뤄가는 주님의 사람 되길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인구 조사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에 대하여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삶이 우리의 가장 큰 유업이라고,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기업이라고 말씀하심을 기억하며 우리도 순종하는 삶 될 수 있도록, 또 구원받은 이유가요, 예배자로 살게 하심을 기억하며 우리 삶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되도록, 거룩한 산제사가 되도록 만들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나는 믿네라는 찬양 함께 찬양합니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유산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생명, 또 영생, 무엇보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유산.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것을 선택하든지 하나님 뜻대로 어디에 나아가든지 주님과 동행하면 승리할 수 있게 하시는 유산을 주셨습니다. 땅의 분배는 그것을 보게 합니다. 레위지파는 아무것도 없지만 주님과 동행할 때 그들이 온전하였음을 기억하며 우리도 하나님을 내 유산으로 섬겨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구원받은 이유는요, 예배자로 살게